이라는데. <laughs> 오케이. 게임 시작 전에 이렇게 화기애애하면 안 좋을 텐, 안 좋은데.
그냥 쏴라 좌클릭. 뭐 열심히 뭐, 뭐 할라 그래. 오우씨, 순간 소전 꽂혀서 깜짝 놀랐네.
야, 왜 안 맞아 이거? 어딜 하나 가봐. 너 탱커잖아. 여기 애쉬 재웠어. 거기다.
메르시다 메르시다.
메르시 힐 밴인데? 얘 왜 다시 뒤로 와?
아, 다 먹네 디바가.
이거 힐 되나?
왜 이렇게 힐 밴을 많이 넣지?
오리사가.
아, 메시.
나 안 줘도 돼.
아, 나 힐.
힐 밴을 왜 이렇게 많이 맞지 우리? 어? 아유 깼네.
메시 나이스.
너 살아서 부활하면 돼. 네, 디바가 지킨다. 이거 아, 디바 없으니까 그냥 들어가지 오리사.
하나 컷.
뭐, 뭐 봐? 너 그거 보면 안 돼 지금.
뭐 봐.
어, 오- 오리사가 디바한테 개두드려 맞고 있었어 방금.
아, 씨야.
아, 탔네.
바꿔야겠다. 네. 혼자 간다.
뭐야, 어디야?
미쳤나봐 이 새끼. 뭐 개무섭네.
아이 왜?
달렸지롱.
<laughs> 아이 개웃기네. <laughs>
<laughs> 이 개 들어와 들어와! 어 재웠어.
해피야.
나 잔다.
어, 팬티 팬티. 야, 팬티 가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이 꺼져 이 새끼야. <laughs>
아, 좋 좋은 거 봤습니다.
어이없네. 팬티지랄.
<laughs>
아, 나 지켜주는 줄 알고 감동 먹을 뻔했네. 아, 야 앞으로 가.
아, 팬티 좋은 거 봤습니다.
나 밀게. 앞으로 가서 저거 해.
어, 왜 떨어져? 왜 떨어져?
너 왜, 왜 화물 밀어? 네 앞으로 가.
아니 왜 떨어져 우리가?
내가 가야 되나?
어, 뭐라고?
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수면 빠지.
응? 디바 터지겠는데? 어?
아싸.
이 층 뭐 알아서 하세요. 저, 저
어, 나 떨어졌다, 씨발. 어, 씨발, 밥 정통으로 맞았어.
어, 어, 밥이네, 밥이네. 아, 미친, 뭐하냐, 나.
어.
아, 밥이었네.
위를 왜 못 밀어내 이거?
이거 왜 근데 밥이 소리가 늦게 들리냐? 레콩, 랭 개뭐야, 이거. 나 밥 소리가 밥이 나오고 들렸어.
아니 근데 이거 왜 위에 못 밀어내?
가야겠다.
저기 탱커가 없는, 탱커가 있어서 그런가?
디바 계속 있어.
오리사가 디바한테 그냥 두드려 맞아. 아나가 밑에 있어 근데?
메르시 필요 없나? 얘 젠야타 나갈까 그냥?
음, 별 필요 없는데? 제가 잘해야 메르시가 의미가 있지?
형한테 꽂아야겠다.
아, 씨, 애쉬.
아니 얘 왜 다시 안 올라가? 일만하게 만드네 탱커가 또.
뭐 오리사라서 뚜벅이라서.
그 위에 못 올라가나?
이거 죽냐? 이게 왜, 아, 왜 죽냐? 안 잤는데.
어? 저걸 잡았네?
이거 부활 안 돼? <laughs>
어, 야, 메시 혼자 피일인데?
이게 왜 죽어? 나 이해를 못하겠어.
쟤 뭐해 저기서?
어, 메시 피일인데?
어?
오, 나이스.
잡았어요 소전이.
이겼네. 한타 이겼네. 택시.
쟤 왜 또 힐 밴 맞았어?
쟤 그냥 노빠꾼데?
쟤는 힐을 줄 수가 없어 오리사가.
내가 노빠꾼데?
이거 밀어줘 친구야.
왔네.
이거 빨리 밀어줘. 응, 버려 그냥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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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다.
쟤 이걸 노린 거야. 화물 밀라고. 밀어주면 돼.
그런 것 같아.
볼게.
아니 얘 왜 뭐 아무것도 못 때려. 아, 버려야겠다 그냥.
왜 여기 터져 쟤? 왜 여기다 쓰지? 소전이 앞에 있는데? <laughs>
힐 밴 빠지.
응. 홀딩도 안 하고 이 층도 안 가네.
애쉬 컷?
아이씨. 왜 내 얼굴 안 달리냐? 기분이 나쁘네.
소전 반피. 어, 씨.
멜시 반.
아나 반피. 좋아.
잘 재우네.
아. 어?
쟤네 왜 너프가 계속 도냐?
아, 씨발. 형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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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<laughs>
어,
<laughs>
좋았어?
개놀래라.
브리핑 좋았어?
어.
어, 굿.
<laughs> 부활 중.
호근인 줄. 밥 가자!
아, 나이스 밥. 끝났당.
오늘 저녁은 치킨이다. 아니 이걸
밀었어.
우리 밥이 더 세지 않을까?
시그마를 갖고 와.
그래야지 시그마야.
비벼야지. 비벼야지. 시그마를 갖고 와.
<laughs> 유기는 뭐했누? 레알 소전 뭐함?